나는 그냥 힘내라고 한번 해주라. 힘내. 우리 힘내자. 제가 요새 느낀 교훈 말해드릴게요. 옛날부터 뭐라 해야 되지? 막 저 때문에 힘이 나요. 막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사실 나라는 사람이 진짜 일상에서 힘이 된다는 게 참 뿌듯하다 이런 건 있었는데 100% 공감은 못했거든요. 솔직히. 왜냐면 진짜 왜냐면 일하는 사람들은 다 너무 힘든 게 다르잖아요, 관점이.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일상을 보내다 보니까 정말 제가 맨날 대견하다 그러잖아요. 진짜 와, 너무너무 다들 대단하신 거예요. 근데 그런 일상에서 저도 어쨌든 힘이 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그런 일상에서 내가 진짜 기운을 주고 힘을 준다는 게 엄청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한 90% 공감을 했던 걸 100% 공감하게 된 것 같아요. 기운을 주는 사람이면, 계속 그렇게 기운을 주는 사람이면 내 인생 정말 멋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, 여러분. 멋있는 사람. 저는 반대로 진짜 대단하시더라고요. 출퇴근이라는 것 자체가 저는 뭐 연습실에 가서 출퇴근이었지만 여기는 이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진짜. 근데 그 안에서 어쨌든 제가 한몫, 반목 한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. 아하하하.